어? 이거 뭐지? 엄마, 이 아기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너잖아. 아니야, 나 저런 옷 입은 기억이 없는데? 당연하지, 애기 때니까. 그리고 나는 눈썹 위에 점이 없잖아. 아, 그게... 솔직히 말해, 누구야? 아들아, 그게! 내가 아들은 맞아? 아니, 누구야 이거? 사실은 엄마가 어렸을 때 아이를 가졌어. 아기 건강이 잘 있나요? 그게 왜 그러세요? 아이의 심장 소리가. 아니, 안 돼! 왜요? 왜? 죄송합니다. 아이의 심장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요! 왜요? 왜? 여보! 여보! 진짜야! 여보! 민준이가! 아니 도대체! 힘드신 상황이지만 잘 회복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사진관에서 어?
자, 찍습니다.
사모님? 네? 사진이 잘못 찍혔나 봅니다. 다시 찍을까요? 뭐가요? 민준이... 민준이니? 여보, 민준이가 우리 보고 싶어서 나타났나 봐. 그러게. 어떻게 이거 없애드릴까요? 아니요, 그대로 가져갈게요. 이렇게 된 거야. 우리 형이었구나. 형, 다음 생에도 동생으로 태어날 테니 우리 그때 꼭 만나자. 엄마, 사진 한 번 더 찍을까? 그래, 그러자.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셋!